아이 목욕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장난감들을 소개합니다. 로보카폴리, 미피, 베베핀 친구들과 함께하는 팝업북 언박싱 5위입니다. 로보카폴리 목욕놀이 스티커와 로이북스가 만났어요. 아이들의 목욕 시간을 더욱 즐겁게 해줄 긍정적이고 신나는 놀이 친구죠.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우리 아이 첫 책으로 딱 꼬마손 바삭바삭 헝겊책 대형 사이즈 4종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초점책, 영아책으로 아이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촉각 발달에도 도움을 줄 거예요. 지금 바로 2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귀여운 미피와 함께하는 즐거운 목욕 시간. 미피 마술 목욕책으로 아기의 시각 발달을 돕고 신나는 까꿍놀이를 경험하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름다운 팝업북 신데렐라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로버트 사부다의 환상적인 그림과 함께 미니 수첩까지 증정해드립니다. 아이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초점책으로도 좋습니다. 1위입니다. 베베핀 매직 목욕놀이 스티커로 즐거운 목욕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과일, 채소, 핑크퐁 캐릭터로 아이의 시각 자극을 돕고 초점책, 영아책으로도 활용 가능해요. 36% 할인된 가격으로 15,000.